자, 이거는 여기 박스 그냥 그리세요. 그대로. 저 위에 것까지. 그냥 그리세요. 써 그럼 그냥 쓰셔야 되고요. 여기 오른쪽에서는 요 세 문장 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보자. 안 되겠다. 그들의 체류 동안에 그들은 그걸 즐겼다. 쇼핑하는 동안에 나는 즐거움을 느꼈다. 수업 시간 동안에 난 지루함을 느꼈다. 이거 다 그대로 써야 돼. I was를 썼는데 그게 말이 되면, I was shopping이 말이 되면 while이 답이에요. I was를 넣었는데 말이 안 된다. I was the class는 이 형식으로 내가 수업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I am John이라고요. 불가능하잖아요, 뜻이. 그럼 안 되면은 during이 답입니다. 고3까지 이걸로 끝이야. 한 번 나와요. 딱 한 번. 그거예요. 이거예요. 지금 현재 한양대 화학과 다니는 애가 고2 11월달 모의고사에 나온 거. 그 문장이에요. 다 얘기했죠. 어떻게 하는지. 그대로 씁니다. 그러니까 they are를 넣었을 때 일형식이면 말이 되잖아요. 엄마 뱃속에 있는 동안에 이렇게 되니까 while이 맞아요. 자, 접속사, 전치사, 그리고 접속부사까지 해가 전부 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입니다. 앞글자 불러주실 거야. NOT, 무슨 뭐, not으로 시작하고, never로 시작하고, none으로 시작하고, 한 단어야 다 얘들아 이거. 앞글자 불러주실 거야. 쓰시고요. 아니 해놓고 고등학교가 왜 고등학교 가지고 지금도 고2 학생 어머니 연락 오고 중1 학생 연락 오고 다 못한다 그러잖아요. 아, 고2가 왜 연락을 해? 고2가 왜 연락할 것 같니? 이제까지 무슨 학원을 어떻게 다녔길래 이제 와서 내신 때문에 그런 거야. 지금 기말고사 끝나고 연락 오는 게. 자, 여기서는 유사관계대명사 이 두 문장 시험 봅니다. 얘는 같은 종류고 얘는 바로 내 거라고 했었죠. 요 두 문장 봅니다. 예외 없는 규칙은 없다. 두 문장 쓰세요. 고3까지 버틸 수 있다는데 왜 이 3학년 고3까지 끝내려고 하는 교재란 말이야. 자, 접속사인 게 as가 전치사도 있고 부사도 있고 유사관계대명사도 있고 접속사도 있는데 접속사로 쓰이는 게 여섯 개가 있는데 그 뜻을 네가 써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네가 써야 돼요. 그냥. 이거 뭐 힌트 줄 수도 없어요. 그냥 쓰고요. 그 다음에 문장을 불러줄 거야. 아예. 봐봐. As spring comes, the birds move northward 이렇게 불러줄 거야. As spring comes만 쓰고 여기다가 쓰면 되고요. 이 순서로 부르진 않겠죠. As he grew older 하면은 너네가 이거 써야 되고요. 뭐 막 뒤죽박죽 섞어서 부를 거라고요. 그러면 너네가 그 해석 옆에다가 쓰라고요. 나는 피곤하게 이거 그냥 뜻 불러준다고, 아니, 영어를 불러준다고. As I was tired, I fell asleep. 그러면은 as I was tired만 쓰고 여기 옆에다가 쓰라고요. 얘는 문장 시험 봐야 됩니다. 비록 용감했지만 그 여자는 졌다. 그러면 이 문장 그대로 쓰고요. 영어 써야 돼. 이건 한글 해석 불러주는 거야. 이건 T야. 여기다가 써야 되고요. 고3까지 고2, 고3 때 봐요, 이거.
뭐만큼이라는 거 이거는 T입니다. 그래서 그 여자는 그 남자만큼 영어를 잘한다 라고 해주면 여기다가 쓰고 요 문장하고 연결하고 is냐 is 다음에 생각된 말은 good이고. 아, 고등학교가 이거 모르다니까. 뭐 생각되니? 근데 대답을 못해요. 아휴. 밑에 로마에 가면 로마를 따라라. 로마에서는 로마 사람들처럼 행동해라. 그러면은 요거 쓰고요. 요거도 씁니다. 요건 they are 때문에 그래. 그것들이 있는 그대로란 뜻이야, 이거. 이거 해석을 못 하더라고. 이거 뭐예요? 그들이 있다예요. 이거 있는 그대로란 뜻이에요. 요건 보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시험 보겠습니다. 그래서 뒤죽박죽 부르면은 요건 요런 것도 T는 해석만 불러올 테니까 뒤죽박죽 부르면 그 자리 옆에다가 쓰시면 되는 겁니다. 자, 5분 줄 테니까 보세요. 시험을 잘 보는 게 목표니까 5분 줄 테니까 보세요.
자, 오늘 7월 7일, 7월 7일. 자, 336페이지부터 가겠습니다. 336페이지. 여기에 접속사, 전치사 handout이 나와 있죠. 접속사, 전치사 handout. 먼저 접속사랑 전치사 그리고 뭐 때문에, 비록 뭐뭐일지라도, 뭐뭐하는 동안에 그거부터 먼저 쉽게 말해서 이 표를 그리시라는 거죠, 지금. 이 표부터 먼저 그리시고 접속사 옆에는 뭐가 오고 부사절이죠, 얘. 전치사 뒤에는 뭐가 오고 얘는 부사구다. 이런 것들. 그리고 때문에, 비록 뭐뭐일지라도, 뭐뭐하는 동안에. 자, 그 다음에 안에 내용은 쭉 쓰시면 되는데 앞글자를 불어줘야 되겠죠? 이거 양이 많으니까. 양 많으니까 앞글자를 불어줄게요. 뭐뭐 때문에 왼쪽부터 갑니다. 쉽게 말해서 앞에 있는 칸부터 갑니다.
B로 시작하는데 얘는 뒤에 절이 와야 되는 부분이죠. 그녀가 아름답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요 한 줄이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녀가 아름답기 때문에 이렇게 필기가 되어 있어요. 여기 밑에 as가 있고 그 밑에 s로 시작하는 단어가 있는데 얘는 뜻이 두 개가 적혀 있죠. SI로 시작하는 단어가 적혀 있는데 뜻이 두 개가 있죠. 얘는 그 밑에는 F로 시작하는 게 있고 F 그 밑에 두 단어짜리가 있어요. N으로 시작하고 N, T로 시작하고 N으로 시작하고 T로 시작하고 이렇게 해서 다섯 개의 단어가 첫 번째 박스에 쓰여져 있어요. 다섯 개의 단어가 정확히 말하면 다섯 개의 접속사죠. 이거 쓰는데 시간이 더 필요한 사람? 그 옆에 칸으로 넘어갈게요. 전치사로 넘어갈게요. 자, 전치사 두 단어짜리인데 B로 시작하고 O로 시작하죠. 전치사니까 옆에 명사가 나왔죠. 얘는 그녀의 아름다움 때문에, 그녀의 아름다움 때문에, 그녀의 아름다움 때문에. 그 밑에는 세 개가 묶여 있거든요. 두 단어짜리로 되어 있는 세 개가 묶여 있는데 얘네 둘 다 뒤에 to가 붙어요. 그러니까 두 단어짜리인데 뒤에 단어가 to라는 소리예요. 요 세 개 다. 하나는 TH로 시작하고 하나는 OW로 시작하고 하나는 D로 시작합니다. D. TH로 시작하고 OW로 시작하고 D로 시작하는 단어 옆에 각각 to가 붙어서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이 되는데 어떤 거는 긍정적이고 어떤 거는 부정적이죠. 그런 거를 이제 쓰셔야 돼요. 긍정적인 게 있고 부정적인 게 있어요. 그런 거 나눠서 쓰셔야 돼요. 긍정적인 게 있고 부정적인 게 있다.
자, 여기 요 두 번째 박스 채우는데 시간이 더 필요한 사람. 다시 밑으로 내려갈게요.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고 하는 박스로 가서 여기도 접속사예요. AL로 시작하고 TH로 시작하고 그 밑에 even으로 시작하는 표현 두 개가 있죠. 그리고 얘는 슬래시하고 다른 거 써야 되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고 하는 접속사 표현이 4개가 적혀 있어요. 4개. AL로 시작하는 거, TH로 시작하는 거, 그리고 even이라는 단어로 시작하는 두 개가 있는데 얘는 슬래시하고 다른 걸로 시작하는 거 쓰면 안 된다. 그 옆으로 가서 DE로 시작하는 게 있고 DE로 시작하는 게 있고 세 단어짜리가 있죠. I로 시작하고 S로 시작하고 O로 시작하고 DE로 시작하는 거 하나가 있고 I로 시작하고 S로 시작하고 O로 시작하는 게 있다. 이렇게 해서 네 칸의 박스가 채워졌어요. 슬래시하고 뭐 안 되는지 써야 되죠. 얘네 두 개 합쳐진 거. 얘네 두 개를 적당히 합쳐놓으면 걔는 안 된다고 돼 있잖아요. 그 밑에는 뭐뭐 하는 동안에 박스마다 한 개의 표현씩밖에 없죠. 쉽게 말해서 while과 during 중에 뭐가 전치사고 뭐가 접속사냐 그거 구분하라는 소리죠. 얘네 맞춰서 써주시면 돼요. 밑에다가. 여기까지 시간이 더 필요한 사람. 옆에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들이 체류하는 동안에 그들은 그것을 즐겼다. 그들의 체류 동안에, 그들의네요. 참 한정사라고 표시하셔야 되죠. 한정사. 그들의 체류 동안에 그들은 그것을 즐겼다. 그들의 체류 동안에 그들은 그것, it을 즐겼다.
이거 during이 먼저 나와요? while이 먼저 나와요?
During이 앞에 있어요. <clears throat> 자, 다시 밑으로 내려갈게요. 쇼핑하는 동안에 나는 기쁨을 느꼈다. Pleased를 느꼈다. 쇼핑하는 동안에 나는 기쁨을 느꼈다. 얘는 while이 먼저 와요. 선택지 중에 while이 먼저 와요. 그리고 쇼핑이랑 그 앞에 찢어가지고 뭐 넣어야 되는 거 있죠. 찢어서 들어가는 거 있어요. 자, 밑에 문장으로 내려갑니다. 그 수업 동안에 나는 지루함을 느꼈다. The class죠. 그 수업이니까. 그 수업 동안에 나는 지루함을 느꼈다.
이거 써야 돼요?
응?
뭐 쓸 거 있어요?
얘는 뭐 찢어서 넣은 다음에 그게 안 된다고 X표 쳐야 되는 거잖아. 그쵸? 주어 동사를 넣어서 그게 맞으면, 문장에 맞으면 뭐가 맞고 아니면 뭐가 맞고 그렇게 구분하는 거잖아요. 요거를. 그거 하는 거예요. 자, 밑에 문장으로 가서 그가 여기 관사 the가 붙어 있네요. The womb. 자궁 안에 있을 때 아기들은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문장이 나가죠. 자궁 안에 있을 때 아기들은 어쩌고 저쩌고 해서 쭉 문장이 나가요.
앞에 while이 맞냐 during이 맞냐부터 골라야 되고, 그러니까 얘가 찢어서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들 필기하셔야 돼요.
혹시 총 몇 단어예요?
뒤에 것까지 다 합치면 13단어예요. 자궁 안에 있을 때 이 부분만 따지면 다섯 개예요.
그 두 개 선택하는 거 합해서요? 아니면 답 하나 선택하는 거 있어요?
아, 얘네 그거 하면 네 개네요. While, during 중에 하나 고르면 네 개네요. Sorry, sorry. 네 개가 맞네요. 자궁 안에 있을 때 아기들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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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문장이 나가죠. 자, 밑으로 내려가서 접속부사 요거 아까 안 봤어요. 접속부사 이거 시험 봐야 되죠. 자, 먼저 좀 긴데 한 단어인 것들이 있어요. Not으로 시작하는 게 하나, never로 시작하는 게 하나, none으로 시작하는 게 하나. 얘네 전부 다 한 단어예요. 요거 좀 길어서 그렇지. 한 단어예요, 이거. Not으로 시작하는 게 하나, never로 시작하는 게 하나, none으로 시작하는 게 하나. 그 옆에 다섯 개가 남아있죠? ST로 시작하고 HO로 시작하고 Y로 시작하고 B로 시작하고 TH로 시작하고 이렇게 해서 앞에 불러줬던 긴 거 세 개까지 해서 여덟 개가 적혀 있으면 돼요. ST로 시작하고 HO로 시작하고 Y로 시작하고 B로 시작하고 TH로 시작하고.
여기까지 시간이 더 필요한 사람? 자, 338페이지로 가겠습니다. 338. As 용법 handout이네요. 338페이지의 as 용법에서 유사관계 대명사로 가겠습니다. 유사관계 대명사. 이것은 내가 잃어버린 것과 같은 종류의 시계이다. 같은 종류. 종류가 같은 거예요. 그리고 the same이죠. 이거 the가 붙어야 되죠. 이것은 내가 잃어버린 것과 같은 종류의 시계이다.
처음에 T로 시작하죠.
This. 이것은 이니까.
선생님, 이거 그 해석이랑 또 연결돼 있는 거는 굳이 안 해도 되죠?
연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 밑에 있는 문장이랑 얘랑 구분을 해야 되니까 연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몇 장 문제예요?
9개. 자, 밑에도 문장이 있죠? 이것은 내가 잃어버린 바로 그 시계이다. 이것 때문에 연결하라고 한 거예요. 같은 종류의 시계랑 앞에랑 연결되어 있어야 되고 바로 그 시계라고 하는 부분이랑 앞에랑 연결되어 있어야 되고.
선생님, 그 슬래시 치는 거 있어요?
슬래시 치는 거 있죠?
이것은 내가 잃어버린 것과 같은 종류의 시계이다. 이것은 내가 잃어버린 바로 그 시계이다. 자, 그리고 그 밑에 문장 두 개 써야 되는 게 있죠. 예외가 없는 규칙은 없다. There is로 시작하는 두 문장. 예외, exceptions. 예외가 복수예요. 예외들이 없는 규칙은 없다. 예외들이 없는 규칙은 없다.
두 문장 쓰는 거 아니야, 그거? There is no rule로 시작하는 거.
자, 요거 두 문장 쓰시고 그 다음에는 as가 접속사로 쓰일 때 뜻 여섯 가지 쭉 써놓으시면 돼요. 근데 옆에다가 문장 써야 되니까 칸 고려해서.
아니, 그거 뜻만 지금 써. 여섯 개 쓰고 마무리하자. 아, 진도 나갈 것도 많은데 시험을 너무 오래 보네.
아, 네네. 접속사.
뜻 여섯 개 써, 그냥. 뜻 여섯 개 써. 문장은 다음 시간에 시험 볼 테니까.
넵.
아, 얘네들이 쫙쫙쫙 써야지. 시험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 얘들아. 빨리 끝내야 되는데, 아, 이거 끝내야 무슨 실전 고치고 들어가도 뭐라도.
As가 접속사일 때 뜻 여섯 가지. 이거는 뭐 불러줄 수가 없어요.
저기 있는 게 다 작업이 끝난 거네요?
예, 일단 다 끝났습니다.
저거는 빼놔야지, 저거.
자, 시간이 더 필요한 사람. 오늘 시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